이런 삶을 상상하신 적 있나요? 태어나보니 사는 집값이 1,080억 원에 유치원 갈 때는 영국제 최고급 차량 롤스로이스를 타고 가고, 모델이었던 엄마 덕분에 예쁜 외모와 큰 키를 물려받고, 어릴 때는 취미로 승마를 즐기고 학교를 다니면서는 학교 배구부 주장을 할 정도로 좋은 운동신경을 가졌고, 성인이 되어서는 세계에서 인정받는 탑 모델. 사실 어느 만화의 주인공으로 이런 설정을 넣어도 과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걸 현실로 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 지지 하디드입니다. 지지 하디드는 1995년 4월 23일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났습니다. 지지 하디드라는 귀여운 이름은 본명이 아닌데요. 그녀의 본명은 젤리난 누라 하디드, 팔레스타인 출신의 부동산 재벌인 모하메드 하디드와 네덜란드계의 모델인 욜란다 하디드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모델이었던 엄마의 영향으로 4살 때 이미 브랜드 게스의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LA 최고 부촌인 베버리힐즈의 거대 저택에서 자랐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우리나라로 치면 다이아 수저를 물고 태어난 지지 하디드. 미국에서는 이런 다이아 수저를 nepo baby라고 말합니다. 족벌주의를 뜻하는 영어 nepotism과 아기 베이비의 합성어인데요. 유명한 부모 덕을 보는 자녀들을 말하죠. 얼마 전 또 다른 nepo baby로 유명한 조니 뎁의 딸 릴리 로즈 뎁이 키가 다른 모델들에 비해 턱없이 작은 160cm임에도 불구하고 큰 경력 없이 바로 샤넬의 뮤즈가 된 것에 논란이 되었습니다. 릴리 로즈 뎁은 부모 덕이 없이 얻은 모든 것이 자기의 노력이라는 글을 올렸다가 세계적 탑 모델인 샤넬의 뮤즈 비토리아 체레티가 공개 저격을 했었죠. 함축하면 금수저로서의 본인을 인정하고 그것이 특권이라는 것을 알고 살아가라는 뜻이었는데요. 사실 지지 하디드도 금수저의 특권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2015년 SNS 등을 통해 이미 화제성이 있었던 지지 하디드는 빅토리아 시크릿 및 여러 쇼의 피날레를 맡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 늘어진 팔뚝살과 펑퍼짐한 몸매 때문에 실력이 아닌 백으로 된 것이 아니냐라는 논란이 커졌었습니다. 그런 논란에 그녀는 나는 자신의 몸을 사랑하기에 다이어트를 강요하는 쇼에는 앞으로 참석하지 않겠다 라는 발언을 했는데요. 일반 모델이 이런 발언을 했다면 업계에서 매장당했을 분위기였겠지만 갑의 입장인 그녀는 이후에도 자신의 영향력을 키워나갔죠. 이후에 그녀는 체중 논란에 대해 자신이 희귀질환인 하시모토 갑상선염을 앓고 있다 밝혔었는데요.
기본적으로 갑상선 호르몬이 줄어들어 쉽게 피곤해지고 몸이 자주 붓고 체중이 늘었다 줄었다 하며 모델 활동에 크게 지장을 주는 병이라고 합니다. 이런 그녀에게 체중 및 건강관리법은 모델로서뿐 아니라 삶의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오늘은 이런 그녀의 평소의 식단과 운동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지 하디드의 아침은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마십니다. 하지만 이전 저의 영상 켄달 제너 편에서 말했다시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커피는 몸의 각성 호르몬인 코티솔의 생성을 방해해서 잠에서 깨는데 오히려 안 좋지만 그녀는 그 습관을 포기할 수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서 두 개의 계란으로 만든 스크램블 에그와 베이컨 4조각, 오렌지 주스를 곁들인다고 밝혔습니다. 시중의 오렌지 주스들 같은 경우 사실 생각보다 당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선호하지 않는 음료이긴 하지만 그녀는 오렌지 주스를 사랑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종합 비타민제를 챙겨 먹으며 추가적인 비타민을 섭취합니다. 아침 식사 후 그녀는 매일 운동을 합니다. 운동법은 이따가 마저 볼게요. 운동 후 점심 이전에 간식으로 그녀는 팬케이크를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물론 메이플 시럽도 올려줍니다. 거기에 바나나를 곁들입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입니다. 그녀는 점심에 보통 샐러드를 먹는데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아루굴라 샐러드를 먹습니다. 한국에서는 아루굴라라는 말 대신 루꼴라라고 쓰죠. 루꼴라는 살짝 씁쓸한 맛이 나면서 심혈관 기능을 돕고 칼슘, 비타민 K, 엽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난소암이나 자궁경부암의 항암 작용이 있어서 여성분들에게 아주 좋은 채소입니다. 루꼴라 샐러드를 먹은 이후에 그녀는 프로틴 파우더를 마십니다. 평소 섭취하는 고기의 양이 적기 때문에 추가적인 단백질을 프로틴 파우더 쉐이크로 보충해주고 있어요. 점심 식사 이후에 그녀가 좋아하는 간식으로는 아사이볼이 있습니다. 하와이의 대표 음식 중 하나이죠. 아마존의 신비라는 아사이베리를 스무디 형태로 만드는 것인데 이 아사이베리는 블루베리보다 21배 높은 항산화력, 키위보다 120배 높은 항산화력과 면역력을 키워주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생으로는 단맛이 전혀 없는 베리여서 보통 팩으로 가공되어 있는 형태로 섭취를 합니다. 보통 꿀과 바나나, 다른 베리류, 그래놀라와 같이 섞어서 먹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녀의 간식으로는 작게 썰은 당근에 hummus를 찍어 먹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엄청나게 사랑한다고 하네요.
저녁으로는 베이글을 먹는다고 합니다만 여러 일정이 있거나 다른 사람과의 식사 자리에서는 스시를 매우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스시에 그녀가 좋아하는 과일 주스를 같이 먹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녀의 평소의 식단을 보면 과하게 다이어트에 집중하지 않고 항산화제와 풍부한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꾸준히 섭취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녀의 몸매 관리에 꾸준한 식단도 한몫하긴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매일 하는 코어 운동입니다. 아침 식사와 점심 식사 사이에 그녀는 매일매일 강력한 코어 중심의 운동을 합니다. 일주일에 5일에서 6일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고등학생 때 배구부의 주장을 할 정도로 운동에 친숙한 그녀인데요. 모델 활동 이후에는 더욱더 코어 중심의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 10분간 가벼운 러닝으로 워밍업을 해주고 매일매일 크런치와 복싱, plank, leg raise를 해줍니다. 보통 한 동작을 기본적으로 20회씩 3세트씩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가장 빠져있는 운동은 복싱인데요. 강력한 유산소 효과와 함께 팔뚝살을 없애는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라고 틈날 때마다 복싱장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정상 운동을 하러 짐에 가지 못할 경우에는 집에서 간단하게라도 bicycle crunch 동작을 꼭 해준다고 합니다. 이 동작은 특히나 뱃살에 효과적이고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는 복근 운동입니다. 오늘은 날 때부터 모든 걸 타고난 듯한 지지 하디드의 평소 식단과 운동법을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가지고 태어난 것을 넘어서 더욱더 발전시키고 성취를 이루려는 그녀의 모습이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아이의 엄마이지만 여전히 모델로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지지 하디드를 응원하며 다음 다이어트 관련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